자, 오늘 안반장 요 백채 하나 철거 포시해 놓은 거. 자, 이 백도 하나 철거.
뭐 이것도 털고 저것도 털고.
자, 이 화장실은 놔두고 요거 털고, 요거도 털고. 오늘 터는 게 많네. 남자는 털면 안 되는데. 자, 오늘 작업 시작. 가운데 기역자백 깔끔하게 이반장이 털어묵고 털어묵고 털어묵고. 아이고, 날씨가 더워서 바지에 땀이 질질 흐르고.
8평.
에이고.
지금부터 8평.
아, 또 안반장 잘 트네. 에헤. 안반장 안반장 잘 트네. 자, 안반장 열심히 트네. 이반장하고 깔끔하게. 오늘 오전에 뽀한 거 잔토 안반장하고 내하고 요 구멍으로 다 내렸습니다. 요 구멍 요 구멍으로 다 내렸습니다.